총 단장님을 보실 건데요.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님을 보실 건데요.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
민방위 훈련이 한창인 시청 역사. 그녀는 폭풍처럼 등장했습니다.
시장 사퇴! 빨갱이 김대중 놈의 앞잡이! 사퇴! 왜 서울시장?
그녀가 휘두른 주먹은 박원순 서울시장의 뒷덜미를 강타했습니다. 충격이었습니다.
갑자기 저쪽에서 소리가 나서 뒤에 수행하는 분들이 보니까 40, 50분 계셨거든요, 전체. 그 사이를 이게 뚫고 와가지고 가격까지.
그녀의 활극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. 그녀를 만난 또 한 사람.
그런 집회 가면은 이제 악수하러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. 앉아 있는데 이제 어떤 분이 달려 확 그렇게 오길래 악수하는 분인가, <laughs> 악수를 청하는 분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
그 많은 분들 중에서도 이번 자랑스러운 한드림 통일선동대 총 단장님을 보실 건데요.
악수가 아니었습니다.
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보실 건데요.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
빨갱이 김대중 놈의 앞잡이!
폭행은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.
이런 돌발 상황에 흔들리지
갑자기 갑작스럽게 당한 일이라서 그때는 뭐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
놈의 앞잡이! 보습해서 학생들 보습해서 고클리즈도 해서 당신 가만있어. 누구야? 말해봐. 말 좀 하자고. 앉아봐. 누구냐고.
하시는 일 있으세요?
아우, 너 119 좀 불러줘.
불렀어요. 오신대요.
아유, 아유, 왜 빨리 안 와?
네, 오신대요.
아유.
정동영 의원의 머리채를 휘어잡고 박원순 서울시장에게 주먹을 휘두른 60대 여인 박 씨.
놀랍더라고요. 그분이, 그 여자분이 또 여기 <laughs> 나타났구나 싶어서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아주 상습적으로 <laughs> 그런 일들을 저질렀던 사람이더군요. 예.
두 번의 정치인 폭행으로 그녀는 2011년 최고의 문제적 인물로 떠올랐습니다.
왜 때리셨나요? 네? 왜 때리셨나요? 빨갱이 때문에 때렸습니다. 나라를 혼란시키고 미국을 비판하고 그것이 우리나라 국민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? 빨갱이들이 왜 밥 처먹고 살아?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데.
검사실에서 수사 중이고 아직 처분은 안 났어요. 처분은 아직 안 났고 불구속 수사 중인 건 맞고요. 이제 정신질환이 있거나 이런 걸 제가 그걸 감안해가지고 처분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런 걸 이제 보려고 이제 치료 감호소에 이제 보낸 거죠. 이제 감정을 보낸 거죠. 감정.
그리고 지난 12월 30일 고 김근태 상임고문의 장례식장.
니들 대한민국 국민이야? 왜 밀어? 어? 왜 밀어? 어? 김대중 노무현 앞잡이 빨갱이들!
담당자.
물러가라!
그녀가 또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박원순 서울시장 폭행 사건 등으로 한 달여간 공주치료 감호소에서 정신감정 유치를 받고 풀려난 지 10여일 만이었습니다.
대한민국에서 밥 처먹고 사는 게 아깝다! 왜? 한미 FTA를 왜 반대하냐? 어?
대체 누구를 향한 무엇을 위한 행동인 걸까요? 베일에 쌓인 그녀를 찾아 나섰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문제의 그녀를 만났습니다.
저기 안녕하세요. 말씀 좀 여쭐게요.
네.
아, 저는 그 SBS 방송국에서 왔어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사라입니다.
예.
지금 추워서 안으로 모셨으면 좋은데 누추하거든요.
네. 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예, 예.
아, 예. 저녁은 드셨어요?
예, 예.
예. 아이고, 나 이제
좀 당황스럽습니다. 과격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.
그냥 수경마트에다가 아, 맡겨달라는 거. 들어오십시오.
네.
누추한데.
뭐 언제 때문에?
아유, 이 좁은 집구석 창피하네.
아니에요.
아유, 이렇게 살아요. 보일러도 먼저 올려야지.
평범한 중년 여성.
아유,
많이 붙여놓.
상냥하기까지 합니다.
예. 괜찮겠어요? 커피 이거 꿀 타는 거 괜찮겠어요?
예, 저는 안 먹어봤는데, 예.
좋아합니까?
<laughs>
한 달 살고 나왔어요.
정치인들을 가격하고 난동을 피우던 그녀의 정체를 밝히러 왔는데
저희가 저희 프로에서 그때 한번 왔었어요.
예, 뜨겁지 않거든요. 꿀 타서.
예.
사회면을 장식했던 그 문제적 인물이 이분 맞는 걸까요?
꺼지지? 네네. 이냐. 나. 예, 어디요? 그 집이야.
아들의 전화입니다.
별일 없지.
잠들 좀 자라라 그러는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경찰서에서 언제 전화 왔어?
어머니 자꾸 그러면은 뭐 구속된다고 어머니 좀 어떻게 좀 잠들 자라 그러는데 애가 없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? 그 인터넷상에는 어머니 그 동영상하고 어머니 얼굴이 막 돌아다니고 지금 막 난리야 지금. 어머니 지하철 타면 안 그런.
아, 애국자가 그럼 뭐 그렇게 나오면 좋지. 애국자가 얼굴 나오면 좋지. TV에 나오면 좋은 거 아니냐. 빨갱이들하고 싸우면 당연히 그 얼굴 나오는 거지. 응?
아, 사람들이 저기 손가락질하고 저기 미친 사람이라고 정신병자라고 그러는 거 어떻게 하라고요?
얘는
아들의 말은 안중에도 없습니다. 자신을 애국자라 부릅니다.
창피해 죽겠다 이랬는데 아들이.
아들이요?
그럼 우선은 지가 모르니까 그 나라 살리고 나서는 그렇게 하게 돼 있어. 나한테 잘못하고 이제 엄마 괜히 그랬어요. 눈물 줄줄 흘릴 때가 있다니까. 엄마 이렇게 애국자고 이렇게 근데 자랑스럽다고 이렇게 할 때가 있어.
자랑스런 일이란 게 바로 이겁니다.
이거 입고 박원순이 때린 거.
지난 11월 박원순 서울시장을 가격했을 당시 그녀가 입고 있던 옷이라는데요.
박원순이 사건 아시죠?
네.
그 제가 한 거 아시죠?
네, 네, 네.
네.
거기 치료감호소에서 언제 나오셨어요?
12월 17일 날 토요일 날 나왔습니다.
7일 날. 나오신 지 얼마 안 되셨네?
네.
그 박원순 시장 때는 어떻게 아셨어요? 거기 있는 거를?
서울시청에 그 나가니까 기자님들이 많이 이렇게 사진 찍고 카메라 번쩍번쩍해. 가서 보니까 민방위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. 계속 그 전에부터 계속 가서 박원순을 만나려고.
자주 가셨어요?
근데 아차 잘 됐다 그냥 앉아있길래 덥석 그냥 나도 때리고 머리 잡으려고 한 찰나에 말려가지고 머리도 못 잡았다니까. 머리까지 잡았어야 되는데.
그녀의 눈빛이 돌변합니다.
갔을 때 TV에 나오길래.
또 빨갱이에요?
아, 빨갱이가 좌파 세력이지. 공공의적 좌파 세력 그 빨갱이 속하지. 왜 미군 그 왜 응? 그 저기 미군을 철수해라고 촛불 시위하고 박원순이 그랬어요. 서울시장 가면 안 돼요. 빨갱이가 왜 서울시장을 합니까? 다 사퇴해야 돼. 빨갱이들 계속 싸울 거야 나는. 이 빨갱이들 대한민국 잘 되는 걸 왜 방해하느냐고. 어? 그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야.
좀 전까지의 상냥했던 그녀는 어디에도 없습니다.
잘 되는 거 갖다가 그냥 비판하고 말이야. 정동영 전화번 박영선이가 오재창 추미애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
어, 음.
그녀의 보물 1호인 수첩엔 국회의원들의 전화번호가 수두룩합니다.
적어서 민주당 이런 걸 적어.
그러고 찾아가셨어요?
응?
거기 적어놓고?
전화해서 저 비서가 받으면은 그런 거지 뭐.
음.
그냥 이렇게
혼자 생각하셔서 다 그렇게 하셨어요?
혼자 다 했죠. 빨갱이들이 많이 올 거다. 그걸 알고 제가 알고 가서 제가 이렇게 나라 운동을 하려고 갔습니다.
그죠?